안녕하세요. 바이블 러브콜입니다. 오늘은 삼손아 내가 네게 큰 힘을 주어 블레셋을 물리치리라 고 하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사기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또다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으므로 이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 붙이셔서 이스라엘 민족이 사십 년 동안 블레셋의 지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소라 땅에 단 지파의 가족 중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니 그 아내가 잉태하지 못하므로 아이를 생산치 못하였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본래 잉태하지 못하므로 생산치 못하였으나 이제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삼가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무릇 부정한 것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치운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여인이 아들 낳음에 그 이름을 삼손이라고 명명하였습니다. 아이가 자라나면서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신이 비로소 그에게 감동하게 되었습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딸 중 한 여자를 보고 도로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가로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 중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취하여 내 아내를 삼게 하소서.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내 형제들의 딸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취하려 하느냐. 삼손이 아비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를 데려오소서 하였으니 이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으므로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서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는 길에서 어린 사자가 그를 맞아 울부짖을 때 삼손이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어 손에 아무 것이 없어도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음같이 찢었으나 그는 그 행한 일을 부모에게도 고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에게 말하며 그것을 기뻐하였습니다. 삼손의 부친이 여자에게로 내려가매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배설하였으니 혼인하는 소년은 이렇게 행하는 풍속이 있었습니다.
무리가 삼손을 보고 삼십 명을 데려다가 동무를 삼아 그와 함께하게 하였습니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내리니 잔치하는 칠 일 동안에 너희가 능히 그것을 풀어서 내게 고하면 내가 베옷 삼십 벌과 겉옷 삼십 벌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들이 칠 일이 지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자 삼손의 아내를 불러 이르되 우리에게 그 답을 알려주지 않으면 너와 네 아비의 집을 불사르겠다고 협박하였습니다. 칠 일 잔치할 동안에 그 아내가 삼손 앞에서 울며 졸라대자 삼손이 그 강박함을 이기지 못하여 제칠 일에는 그가 그 아내에게 수수께끼를 풀어 이르매 그 아내가 그것을 그 동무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제칠 일 해지기 전에 그 동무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고 그 수수께끼를 풀었습니다. 삼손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갈지 아니하였다면 나의 수수께끼를 능히 풀지 못하였으리라 하고 말하였습니다. 여호와의 신이 삼손에게 크게 임하심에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삼십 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아비 집으로 올라갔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 되었던 그 동무에게 주고 말았습니다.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아내를 다시 찾으러 갔을 때 장인이 그 삼손의 아내를 그 동무에게 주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삼손이 분하여 여우 삼백을 잡아 그 꼬리와 꼬리를 묶어 그 사이에 횃불을 달아 블레셋의 곡식밭과 감람원을 불살랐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저지른 일을 듣고 분노하여 삼손의 아내와 그 장인을 불살라 버렸습니다. 삼손이 내가 아내를 불사른 원수를 갚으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을 크게 도륙하고 에담 바위틈으로 피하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서 진을 치고 유다를 공격하여 삼손을 붙잡으려고 하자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삼손에게 나아갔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관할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너희, 너를 죽이지는 않고 다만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기리라 하고 세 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틈에서 그를 끌어내었습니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나가며 소리지르는 동시에 여호와의 신의 권능이 삼손에게 임하매 그 파리의 줄이 불탄 삼과 같아서 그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취하고 그것으로 일천 명을 죽이고 가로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일천 명을 죽였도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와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있는지, 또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를 이기어서 결박하여 곤고케 할 수 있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일천일백을 네게 주리라고 제안하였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당신의 그 큰 힘이 어디에서 나오고 어떻게 하면 당신을 결박하여 곤고케 할 수 있는지 말하라. 삼손이 나를 푸른 칡 일곱으로 결박하면 내 힘이 약해져서 다른 사람들과 같이 될 것이라고 답변하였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푸른 칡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블레셋 사람을 내실에 매복시킨 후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미쳤느니라 하고 말했습니다. 삼손이 그 칡 끊기를 불탄 삼시를 끊음같이 하였고 그 힘의 근본은 여전히 알아내지 못하였습니다. 들릴라가 포기하지 않고 두 번 세 번 삼손을 재촉하자 그때마다 삼손이 힘의 근원을 숨기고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그, 그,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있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면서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며 조르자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삼손이 진정을 토하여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려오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하여져서 다른 사람과 같이 될 것이라고 힘의 비밀을 알려주고 말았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으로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 머리털 일곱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 힘이 없어졌습니다. 들릴라가 가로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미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여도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그를 잡아 그 눈을 빼고 끌고 가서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를 옥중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이 가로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붙였다 하고 다 모여 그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였습니다. 무리가 삼손을 희롱하고자 우리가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들 앞에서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다곤 신전으로 끌어내었습니다. 그 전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도 거기 자리하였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 명가량으로 다 삼손의 재주 부리는 것을 구경하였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로 강하게 하사 블레셋 사람이 나의 두 눈을 뺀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부르짖었습니다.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가운데 기둥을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가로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전이 크게 무너지면서 모든 방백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손의 삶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하신 나실인으로서 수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칠 수 있는 엄청난 힘과 능력을 받았습니다. 삼손이 블레셋 여인을 볼 때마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지 못하고 이방 여인에게 끌려다니다가 두 눈을 빼앗기고 블레셋 방백들과 함께 죽게 되는 비극적인 삶을 마감하였습니다. 그러나 죽는 순간 블레셋의 모든 방백과 백성들을 한꺼번에 죽임으로써 이스라엘 민족을 블레셋의 압제로부터 구원해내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신명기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붙여 너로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무슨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 말지니 네 딸을 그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 딸로 네 며느리를 삼지 말라. 그들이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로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강을 건널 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건너가서 얻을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권고하시는 땅이라. 새초부터 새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황무지에서 짐승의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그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하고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욥기에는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크게 여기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분초마다 시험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나의 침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하나님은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악을 행한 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어두운 그늘이 없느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 왕은 시편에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나를 압제하는 악인과 나를 에워싼 극한 원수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라고 간구하였습니다. 이어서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웠으며 나로 요동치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입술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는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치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셨으니 주의 앞에서 나의 기쁨이 충만케 하심이로다 하고 고백하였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에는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명령을 내게 간직하라. 내 명령을 지켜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눈이 항상 우리를 바라시며 우리의 가는 길을 지켜보고 계신다고 하는 성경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눈동자를 직접 바라볼 수는 없지만 성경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눈과 귀를 기울임으로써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삼손이 받은 엄청난 힘의 근원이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으므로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에 감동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으로 세상의 탐욕과 육신의 정욕을 능히 물리칠 수 있는 놀라운 힘을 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